난 도대체 몇 가지 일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새벽에, 자, 새벽 일을 하고 낮에 잠을 좀 잤다가 밥을 먹고 저녁에 부업을 나와가지고 들어가서 새벽에도 밤 일을 해야 됩니다.
잘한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드림칸티입니다. 자, 오늘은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야간에 이제 배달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 카버의 장점이 이렇게 문과 유리 앞에 유리가 뚜껑이 있기 때문에 자, 비 올 때 자, 최대 강점이 있고, 두 번째 일반 이륜 오토바이보다 이제 미끌림 이제 안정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응? 그거 열어야지.
응? 자, 하쇼. 자, 카버의 장점 또 한 가지가 있는데, 지금 앞유리가 지금 부었잖아 지금, 그죠? 자, 여기서 이제 열선, 앞유리 열선이 숨은 기능 하나가 있기 때문에 앞유리 열선 버튼을 눌렀습니다. 자, 그리고 윈도우 브러쉬를 작동을 합니다. 자, 잠시 후에, 자, 지금 열선이 올라와서 줄이 쭉쭉 가고 있는 현상이 보이시죠? 자, 앞유리 지금 맑아지고 있지?
응.
자, 점점 깨끗해집니다. 자, 우리가 앱을 켜겠습니다. 아이고, 많음. 자, 아, 일로 가라. 아이고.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300m 앞 우회전입니다.
그렇지.
들어왔어?
소리 들리나? 소리 녹음.
들리지.
자, 어이구, 시지 좀 콧대지. 배달지는 경산소방, 뭐야, 신대리입니다. 신대부적이고. 받겠습니다. 일단은 뭐, 젓가락, 에? 이거 아닌데. 좀 찾아가야 되네.
조금 거리가 좀 있는데 찾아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자, 첫 거리 떴습니다. 자, 멀티입니다.
주차 위반
멀티에 비오는날 14,000 얼마인지는 모르겠다마는 하여튼 떴습니다. 자,
그래도 닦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안으로, 안에 닦아야 되는데?
돼?
되지, 왜?
그래? 되네.
되지, 왜 안 돼?
되네.
해보지 않고 된다.
안에서도 닦으니까 됩니다. 우리 마누라가 된다고 합니다. 아이고, 했습니다. 마누라 thank you.
행동은 끝이야?
행동은 저녁에.
잘한다.
밤에 봅시다.
<laughs>
난 도대체 몇 가지 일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새벽에, 야, 새벽 일을 하고 낮에 잠을 좀 잤다가 밥을 먹고 저녁에 부업을 나와가지고 들어가서 새벽에도 밤일을 해야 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잘한다. <laughs> 누구 억지로 하나?
<laughs>
아.
경산시장에서 대기했는데 여기 옥산동까지 와버렸어.
잠시 후
콜지가 상당히 멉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먼데도 왔어요. 왜? 돈 벌기 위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여네. 요 집이네.
응. 아,
자, 다음 콜지로 가보겠습니다. 자, 근데 가는데 옥산동이면 그렇다.
너무 복잡하다.
여는 복잡해 원래.
300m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근데 여기야?
요 고대지 식당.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요를 여긴디.
우산 없어도 돼? 어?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100일.
어우.
나.
근데 역 아닌다.
아니라도 해야지.
딴 데로 보내버리네. 6,000원짜리 콜인데.
반대라도 해야지.
응, 가자.
찾았어?
응. 저 있다. 여기는
안내를 종료합니다.
뭔데?
뜨겁다.
뭐야? 뭐야?
뜨거워.
많이 뜨거워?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여기가 출입구가 어딨노?
뭐, 식당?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아, 여기 있네. 문이.
여기야?
한량.
한량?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여기 뭐야, 오빠야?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응?
아, 포도, 그 뭐야? 사진 찍는 건가?
응, 응. 어허, 어허.
들어왔어?
응.
예, 예.
얘 단건인데 어디로 가노? 이거 어디지? 일단 바꿔보자. 씨. 모르겠다. 오토바이 때문에 뛰어갈 수밖에 없어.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요 일단 대놔놓고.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응. 그 우산 써야 되잖아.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우산 줄까?
응?
우산 줄까?
우산 여 있어.
응, 있어.
응.
비오는 날, 아, 갑자기 다시 비 온다.
응.
어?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야, 지금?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뭐야, 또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좋지 뭐.
멀티.
좋지.
목적지 부근입니다.
뭐 무조건 잡아.
안내를 종료합니다.
좋지.
우회전입니다.
어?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왔어? 어, 뜨겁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반바지 입으니까는 양쪽은 단다, 단다, 다리 단다.
그렇지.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이 안에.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17. 잠깐만, 17.
교통 상황이 변하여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자, 현재 시간 7시 50분이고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자, 지금까지 6시 30분에 나왔으니까 지금 1시간 20분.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지금 34,000원 나왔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배터리가 맞네요.
안내를 종료합니다.
맞네요. 어우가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니, 안 들어왔어.
들어왔어?
오케이, 받자. 자, 받읍시다. 이씨, 또 딴 데 보내나. 아, 나 미치겠다.
와. 뭐라?
이 집 아니다.
딴집이라.
어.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잠시 후 신대초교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이거 끝나고, 와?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응?
끝나고 화천역 가자. 이것만 더.
야, 요, 뭐, 오토바이들, 막, 무디다.
응?
와, 요, 뭐, 오토바이들 엄청 서가 있다. 요, 주문 많이 들어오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12-2, 요, 12, 그래, 맞네.
또 어딜까?
사동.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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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7 나왔다. 아, 여기다, 여기다.
저.
아이씨.
지금 또 어디로 가는 거야?
아니, 내 찜닭. 아니. 자, 수고하십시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GPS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500m 좌회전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요거, 야, 요거가.
안내를 종료합니다.
조선 닭도리.
시장 왔다.
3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잠시 후 어린이
완료했는데.
현재 시간 9시 29분이고요. 자, 아까 전에 종료 시간은 9시 한 10분 정도였습니다. 이제 돌아오면서 시간을 잡아버렸는데, 자, 그렇게 되면 3시간도 일 안 했는데 지금 오늘 58,140원을 벌었습니다. 자, 폰 보이시죠? 자, 아직까지 콜이 지금 많이 남아 있는데 저희는 그냥 내일 새벽 근무라서 그냥 종료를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바이바이.